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아멘. 강림절을 맞아 아기 예수님의 오심과 나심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우리의 약함과 무지를 깨우치시고 힘있게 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항상 옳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오늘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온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성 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강림절을 맞아서 이게 참 한 교회에서 20년이 넘게 목회를 하다 보니까 절기가 두려워요. 왜냐하면은 본문의 말씀은 제한되어 있는데 매년 이 설교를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그 설교를 준비하는 방법은 역시 또 말씀을 계속 끊임없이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고 묵상하는 것밖에 없는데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좀 아프게 깨달았습니다. 종교가 하찮은 것이 돼버렸다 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 인류를 사랑하시어서 인류를 구원해 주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즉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 구원의 조건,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이 뭐냐? 기독교라는 종교에 가입하라는 것이 돼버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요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유일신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하나님은 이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를 만드신 분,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 기독교라고 하는 이 종교단체죠. 말하자면 제도적인 세상이 됐으니까 이 제도 종교의 또 이 제도적 종교와 이 종교 단체를 또 지키고 그 단체에서 만든 뭐 교리와 강령 뭐 이런 것들을 지키고 수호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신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대단하신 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 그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운용하시고 운행하시는 그분이 겨우 일개 기독교 단체에 지나지 않는, 일개 종교 단체에 지나지 않는 이런 기독교의 창시와 발전을 목적으로 하시는 그런 분, 그렇게 작은 분, 그렇게 하찮은 분인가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로 포장을 해도 결국 종교라는 것은 종교 단체의 이익을 옹호하는 그런 활동 이상도 이하도 아닌 그런 것을 목적으로 하는 모임이 아닌가, 그렇게 전락해버린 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하고 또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이 이렇게 하찮게 돼버린 것은 왜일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사람들이 아, 저기 가면은 되게 좋은 게 있어, 우리 마음에 딱 드는 게 있어 막 하면서 환호성을 지르면서 막 그 앞에 달려와가지고 막 서로 먼저 갖겠다고 그렇게 가져가는 그런 상품처럼, 그렇게 잘 팔리는 상품처럼 만들어서 그렇게 팔아야 하는 것으로 우리 교회가 생각을 한 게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존재를 이 세상 그 무엇도 대체 불가한 어떤 그런 특별한 상품, 특별한 장점이 있고 특별한 메리트가 있는 그런 것으로 보이도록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 상품이 됐고 하나님은 기독교라고 하는 이런 종교 제도, 종교 단체를 위한 그런 존재가 돼버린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그분에 대한 또 그분들의 그 신앙이 하찮은 것일까요? 물론 우리는 당연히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는 심각하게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문자적인 것에 매달리는 고백이 아니라 과연 그 문자에 담겨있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때 그때 제대로 깨닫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데는 여러 가지 신기한 이야기들, 미스터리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미스터리라고 한다면 아마 처녀 탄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처녀 탄생에 대해서는 몇 번 설교를 한 적이 있으니까 따로 많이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말하는 이 처녀라는 단어가 우리가 쓰는 그 용법과 이 히브리어 혹은 그리스어에 담겨 있는 이 용법과는 많이 다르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처녀 그러면은 결혼하지 않은 버진이라고 하는 어떤 그 이성 관계를 알지 못하는 성적인 그런 경험이 없는 어떻게 보면 생물학적인 뭐 이런 느낌으로 보고 있습니다만, 사실 히브리어나 그리스에서 말하는 처녀라는 말은 우리 말로 하면 젊은 여자라는 뜻과 더 가깝다라는 것이죠. 물론 왜 이렇게 젊은 여자 혹은 처녀라는 것을 강조했을까 하는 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정녀 탄생, 처녀 탄생을 그렇게 많이 강조하는 것임은 분명합니다. 왜냐? 당시 여자라고 하는 존재가 어땠냐라는 걸 생각해 봅니다. 제가 이 얘기도 너무너무 많이 하는데, 당시의 여자는 사람 취급 못 받았다. 아주 아주 하찮은 존재였고, 가부장인 아버지나 남편에 의해서 그의 지위는 물론이고 그의 생사 여탈까지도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그리고 그 가부장에 의해서 처분될 수 있는 그런 존재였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예수님은 여성을 존중했고 자기와 남성들과 같은 그런 존재로 그렇게 받아들여 주셨죠. 예수님은 그 당시에는 지금 생각할 때는 뭐 평등한 게 당연한 거지라고 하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파격적이었고 폭발적이었다. 왜 그랬냐면 남들 다 여자를 하찮게 보는 그런 세계에 예수님은 여자를 동등하게 대해주고 사람 대접해주고 하셨다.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사회 질서에 도전하는 그런 만행? 아니면 뭐 도전? 아니면 질서 파괴? 그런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여성을 존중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모 마리아가 모든 여성과 여성성을 이제 좀 성스럽게 바라봐야 된다. 우리의 관점을 바꿔야 된다. 여성이 생명을 잉태하고 낳는 그런 여성들 역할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성스럽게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계기를 만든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무슨 물리적으로나 아니면 뭐 생물학적으로 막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없느냐, 정말로 뭐 마리아는 생물학적으로도 처녀였다, 뭐 이렇게 따지라는 것, 그런 거는 사실 종교적인 언어가 아닌데 그런 것에 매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자꾸 기적이나 특이한 현상에 집착하는 그런 일들은 없어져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또 한번 드립니다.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쭉 했는데, 반면에 우리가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에 대해서는 얼마나 알고 있나 하는 걸 한번 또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셉에 대한 언급은 거의 없어요.
어머니 마리아는 사실 우리가 뭐 이렇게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사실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나오는 마리아는 예수님이 공생애 생활을 살면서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고 치유하고 말씀 전하고 할 때 어떤 모습으로 왔냐? 야, 아들아, 너 왜 그러니? 제발 정신 차리고 빨리 집에 가자. 동생들까지 다 데리고 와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공생애의 의미를 전혀 모르는 무지한 여인으로 등장을 해요. 그런데 나중에 성모의 칭호를 받고 성녀가 되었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칭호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뭐 성모 마리아도 예수님 어떤 그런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냥 보통 엄마, 좀 무지한 엄마, 아니 영적인 각성을 하지 못한 엄마, 뭐 예수님의 탄생 때에는 막 천사들 만나가지고 이 여종이 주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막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사실 그것들도 다 나중에 삽입이 된 내용들이고, 사실 예수의 어머니 자신은 그냥 평범한 어머니, 평범한 여자, 당시에 못 배우고 대접 못 받고 또 인간같이를 대접받지 못하는 그런 평범한 여자일 뿐이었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아버지 요셉은 이 탄생 이야기 외에는 전혀 언급이 없어요. 요셉의 이야기, 뭐 기껏 해봤자 요셉의 이라는 이름이 거론되는 게 예수님을 얕잡아보고 깔볼 때, 야, 저 예수라는 사람이 우리가 아는 그 목수 요셉 아들 아니야? 그 집 큰아들 아니야? 하는 것 정도 이야기할 때만 요셉이라는 이름이 거론될지언정 전혀 언급이 안 돼요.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당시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 언어와 달리 불륜에 의해서 태어난 사생아다라고 하는 그런 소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아버지에 대한 언급을 더 자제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추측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겨우 마태복음만이 이 예수님의 탄생을 앞두고 생긴 이 일에만 아버지 요셉을 언급하고 있을 뿐입니다. 마태복음은 사실 마태복음 그 공동체가 기본적으로 유대교 종교를 기반으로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공동체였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여전히 남성의 역할 중요했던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그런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 요셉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그나마라도 언급한 게 아닌가라고 하는 거는 아주 유명한 신학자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저의 추측입니다. 네, 저는 그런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어쨌건 오늘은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마리아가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를 합니다. 너가 성령에 의해서 잉태하게 될 것이다. 임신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 뭐냐면 아직 마리아가 임신을 하지 않았어요. 잉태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성령이 나타나가지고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넌 성령에 의해서 잉태될 것이다 라고 사전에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마리아가 아, 예, 이 여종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라고 해서 받아들이게 되죠. 근데 마태복음은 조금 달라요. 마태복음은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이렇게 얘기했다, 뭐 잉태했다, 뭐 이런 얘기에 대해서 아마 이 누가복음의 후편같이 생각하나? 그 얘기는 전혀 언급이 없고요. 그냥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라고만 전합니다. 그렇게만 알려줄 뿐입니다. 이게 철저한 성서적인 관점이죠. 그러니까 잉태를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고 그냥 잉태를 했는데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그냥 그렇게 아주 짧게만 전하고 있습니다. 이 간단한 이야기지만 한번 요셉의 관점에서 이 사건을 보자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라고 하는 젊은 여자, 어떤 조건을 갖춘 여자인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여자와 정혼을 했어요. 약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둘이 어떤 관계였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중매 결혼을 한 건지 연애 결혼을 한 건지. 그러나 당시 상황을 봤을 때는 중매 결혼이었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건 마음에 들었으니까 또 조건이 마음에 들었으니까 혼약을 했을 것이에요. 결혼식 전까지는 사실 얼굴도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볼 수 있고 또 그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현실이었을 때니까 그렇게 아, 나는 저 여자랑 결혼을 한다라는 것만 알고 있고 그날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상한 소문이 들려와요. 내가 약혼한, 나랑 결혼하기로 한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소문이 들려. 나랑 약혼했는데 나는 아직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임신을 했다고? 그런데 어떻게? 성령으로? 여러분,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말하지만 그걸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제가 딸이 없어서 더 모를 것 같아요. 예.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어느 날 들어와가지고 아빠 저 임신했어요. 그래도 하늘이 개벽할 일인데 그런데 성령으로 잉태했어요. 이렇게 말하면은 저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까라는 겁니다. 저같이 주님, 내 목숨까지도 기꺼이 가져가십시오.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이런 뜨겁고 피 끓는 믿음을 가진 저 같은 사람도 만약에 제 딸이 그러고 들어왔으면 이게 미쳤나? 어디서 뭔 짓을 하고 다닌다 이러고 왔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 과연 우리는 연인이나 아니면 배우자가 어느 날 갑자기 나와 상관없이 배가 불러와서 나 성령으로 잉태했어라고 말하면 믿겠느냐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이런 상황이 되게 익숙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네 애비다. 또 사실 넌 내 자식이 아니야. 그리고 사랑하는 두 연인이 그러고 보니 사실은 우리는 남매였어. 이런 거 우리 드라마에서 되게 많이 보잖아요. 네? 우리 드라마에서 되게 익숙한 그런 대사들입니다만 이게 사실 이 예수님께서 잉태하신 이 이야기도 우리가 보는 막장 드라마에서는 나올 법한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일반적인 상식 갖고 있는 상황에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런 믿기 어려운 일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지금 요셉이 이런 상황의 당사자가 됐어요. 그 심정은 어떻겠느냐라는 겁니다. 1차적으로 인간적인 배신감과 분노가 그를 휘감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는 어렵지 않게 추측할 수 있겠죠. 그 당시가 어떤 사회입니까? 남성 중심 사회죠. 남성이 모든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명예라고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던 그런 사회였었습니다. 그렇게 자기의 명예를 지켜야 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모멸감을 겪고 불명예스러운 일을 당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개인적인 분노를 폭발하는 일을 넘어서서 어떤 사회적인 분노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렀다는 것을 말할 수 있죠. 그렇게 자기의 명예를 지키지 못하고 자기의 약혼녀가 임신한 상황을 봤을 때 사람들은 또 요셉에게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야, 사내 자식이 오죽 못 났으면 제 약혼자 하나 간수 못하고 저런 일이 생기냐? 야, 요셉을 그 마리아가 얼마나 싫어했으면 결혼 앞두고 다른 남자랑 그렇게 바람이 났냐? 아이고, 요셉 저놈이 남자 망신 다 시키네. 아마 이런 손가락질도 충분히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요셉은 자기를 불명예스럽게 하고 망신을 당하게 하고 손가락질 당하게 했던 이 여인에게 복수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율법은 성폭행이 아닌 이상 약혼한 여자가 다른 남자와 동침을 하거나 아니면은 약혼 기간이 끝나서 결혼을 하고 첫날 밤을 보냈는데 그렇게 맞아들인 아내에게 처녀의 흔적이 없으면 끌어내서 돌로 쳐 죽여 공동체에서 악을 제하라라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꽤 여러 군데서 이런 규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굳이 이런 율법이 아니라 하더라도 요셉은 이 남성 중심 사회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그가 겪은 그 당한 그 불명예를 앙갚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장려되었던 사회였고, 그렇다 한들 그것을 누가 뭐라고 손가락질 하나 하지 않는 그런 사회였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죠. 왜 그랬냐? 약혼자인 마리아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남 얘기니까 이 요셉이 야, 마음이 참 넓은 사람이구나, 좋은 사람이라고 하지만, 만약에 정말 내가 가깝게 지내고 있던 내 지인이나 아니면 내 아들이나 아니면 내 친척이 이런 일을 했다라고 뭐 어떻게 생각하겠느냐라는 겁니다. 사실 이것도 불명예스럽기는 마찬가지예요. 응징을 해야 되는데 응징하지 못하고 불명예에 또 다른 불명예를 하나 추가한 그런 것이나 다름없다라는 겁니다. 자기의 명예를 그렇게 실추시켰으면 거기에 대한 마땅한 응징을 해주고 거기에 대한 처벌을 하는 것이 마땅한데 그냥 조용히 없었던 일로 넘기자라고 했으니 그건 자기의 권리와 명예조차 지키지 못하는 아주 바보 같은 행동이라고 또 한 번의 손가락질을 받을 만한 그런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어쨌건 그러나 요셉은 응징이나 보복을 하지 않았고 마리아를 배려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칭찬하고 있죠. 그리고 난 이후에 천사가 그의 꿈에 나타나서 정혼자 마리아가 잉태한 아기가 세상을 구원할 사람 그리스도 구세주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나쁘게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이 일로 이 요셉이 얼마나 막 마음을 썼으면 꿈에서까지 천사가 나와서 이렇게 해주는 꿈을 꿀까 하는 그렇게 아무튼 그렇게 요셉은 이 문제로 아주 시달렸고 고민을 많이 했고 힘겨워했을 것은 분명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 있었던 것은 어쩌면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배려심이 있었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 탄생의 자리는 바로 배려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만약 요셉이 마리아를 부끄럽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없었다면 예수님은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아마 마리아는 끌려나가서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니 뭐 하긴 뭐 그렇죠. 뭐 요셉이 그렇게 안 했다고 한들 그래도 신인데, 신의 아들인데 뭐 못 태어날 일은 없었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바로 요셉의 마음, 그 배려의 마음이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태어나셨다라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월호 유가족의 심리상담과 정신과 치료를 오래 해온 정혜신 박사는 그의 책 당신이 옳다에서 배려심을 공감과 마찬가지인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즉 요셉은 그가 이 당시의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남자였습니다만 존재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여자의 마음에 공감하였고 그 공감의 마음을 바로 배려심으로 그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야 할 자리가 공감과 배려의 마음이 있는 곳이 아니라면 과연 다른 어떤 곳에 적당하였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또 해봐야 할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이 태어날 자리는 왕궁이었을까요? 아니면 성전이었을까요? 아니면 귀족 가문이었을까요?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공생애는 철저하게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 또 사회에서 존중받지 못하고 잉여인간 취급받고 한쪽으로 밀려나서 소외되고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계시며 그들의 공감하고 배려하는 그런 일상으로 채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신 삶의 모습이 바로 요셉의 배려심과 닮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누군가의 작은 배려심으로 인하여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가 탄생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배려심이 있는 자리에서 태어난 그리스도 역시 불붙는 듯한 그런 뜨거운 배려심으로 그 생애를 살다 뜨겁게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준비한 우리의 마음도 역시 공감과 배려심으로 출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종교가 하찮게 됐다라고 하는 처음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왜 종교가 그렇게 됐을까? 왜 신이 그렇게 이기적인 존재로 그냥 아주 뭐 조그만 지역적인 뭐 종교단체 하나 만들어 놓고 그거 막 못해서 안달인 그런 존재로 그려졌는가? 교회가 예수님의 나신 자리가 배려의 마음이었다라는, 공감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보지 않고 기적적인 처녀 탄생만 보았기 때문 아닐까 하는, 저는 그런 대답을 내놓고 싶습니다. 공감과 배려의 마음을 저버린 종교가 종교일 수 있을까? 아니죠. 더 이상 종교가 아닙니다. 그런 집단은 그냥 이익 집단이라고 이야기해요. 자기의 이익을 쟁취하기 위해서 로비하고 뇌물쓰고 하는 그런 단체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다리는 아기 예수님은 과연 이익 집단이 돼버린 기독교, 개신교를 수호하고 이 종교를 번영하게 만들기 위해서 오시는 것이냐? 아니면 그게 아니라 경쟁에 피말리고 이기주의가 팽배한 이 오늘날 조금 눈을 뜨고 서로를 바라봐줘. 서로를 좀 진지하게 바라봐주고 이해해주고 좀 공감 좀 해줘. 그래서 좀 배려해줘. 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을 주시고 또 그런 것을 몸소 그런 삶을 살아내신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요셉의 마음을 보고 예수님이 탄생하신 자리를 볼 때 기독교는 비로소 자기 자리, 배려의 마음을 찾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배려와 공감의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맞이하고 준비하는 강림절기를 보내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자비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